안녕하십니까, 더 나은 집입니다. 야, 오늘은 어디로 갈 거냐면 진주, 구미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시공했던 곳 에이에스를 하러 갈 겁니다. 네, 에이에스 내용은 저희 줄눈 넣은 거 그게 좀 많이 깨졌다고 해서 거기 좀 하자 좀 네, 보러 갈 겁니다. 뭐 가는 시간은 어, 한 네 시간 정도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일단 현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돼지국밥 두 개 주세요. 진정한 돼지국밥집의 이 소면.
그럼 한 일곱 시 맞지? 형, 그 아주대 폐화장 아세요?
잘 먹었습니다. 에이에스 하러 let's go! Go go!
아, 저건가 보네.
아, 저 빨간 색깔.
네.
도착. 구미, 구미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강렬한 레드색의 타일이 시공이 됐네요. 여기 온 거는 그냥 에이에스 때문에 온 건데요. 네, 보시면 이런 코너 부분들에 메지들이 다 깨져 가지고 들어있는데 땜빵을 하러 왔습니다. 패턴은 기찻길 패턴이고요. 붉은 색깔이 이 강렬한 레드색에 또 잘 어울립니다. 굉장히 웅장한 느낌을 주는, 와우, 예쁩니다. 아, 이런 부분도 다시 손 좀 봐야겠네요. 어, 확실하게 이제 에이에스를 하고 가야 이제 저희 소비자님들도 그렇고 저희도 마음이 편하니까 해달라 그러는 것만 하지 않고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찾아서 에이에스를 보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이거 수국입니까? 이거 수국이 참 예쁘게 폈는데 요 뒤에 이렇게 또 이게 부분, 부분 보수를 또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찾아서 완벽에 가깝게 에이에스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앞에 잔디도 심고, 어 이거 뭐 장미덩굴인가요? 야, 그럼 여름에 장미 피고 빨간색의 이런 집 기대가 됩니다. 이런 느낌. 그리고 보시면 창 옆에 음, 요런 데를 이제 메지로 마감을 하기도 하는데, 실리콘으로 이렇게 하면 예, 방수 효과도 있고 깔끔하게 문틀이랑 좀 일체감이 들게 깔끔하게 이제 마감 처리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우, 여기도 다시 해야겠네요. 이게 사람 눈높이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마감 처리를 잘 해야 됩니다. 이런 거 여기도 그렇다. 그쵸? 이런 거 다 뜯어서 다시 재시공을 할 거고요. 지금 이 시공된 이 타일이 롱브릭인데, 여기 이 롱브릭 타일의 장점을 좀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조적 쌓는 거보다 일단 시공이 간편하죠. 이제 조적 쌓는 거는 일단 내진 설계를 또 해야 되고, 뭐 보통 요즘에는 뭐 스타코라던가 뭐 이런 판넬 이런 마감재로 이제 시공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것보다 이제 타일은 시간이 흐를수록 좀 더 뭔가 빈티지라고 해야 되나? 세월이 흐를수록 이 시간의 아름다움이 좀 있는 부분입니다. 뭐 스타코 같은 거는 오염이 좀 잘 되기도 해요. 이런 타일은 조적 쌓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하죠. 이 친구들이 조적인데, 그쵸, 좀 비슷한. 여기는 이제 코너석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메지로 이 코너 부분들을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또 코너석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더 확실하게 조적 쌓은 느낌이 나기도 하죠. 아주 섬세함의 깊이가 다르네요. <coughs> 그쵸? 네, 이런 거 보면 돌깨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이렇게 교차 시공도 아니고 엮음 시공도 아니고 코너석을 쓴 것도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사이에 깊이가 크고 여기 메우다 보면 이렇게 메지가 두껍게 나오는데 두께를 다 채워야 되는데 너무 넓다 보니까 깨지는 것 같습니다.
딱 보면 이렇게 넓은 구간, 이런 곳은 이제 디귿자 모양으로 여기서 힘 받고 여기서 힘 받고 이렇게 힘이 받는데, 이런 데는 힘 받는 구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네, 이렇게 음, 여기는 이제 좀 깔끔하게 에이에스를 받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색깔이 좀 차이가 나는 게 이제 마르면은 이렇게 백색으로 나옵니다. 네, 지금 수분 때문에 이렇게 좀 진해 보이는 건데, 하나를 하더라도 이렇게 꼼꼼하게 그냥 한 땀 한 땀.
일단 넣어놓고 다듬어야 돼.
음, 음.
너무 커가지고 정리하면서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메지가 크다 보니까 뭐 이렇게 저희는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사소한 건데 하나 하면서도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깔끔하게 내 집처럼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의 뭐 미켈란젤로 뭐 조각하듯이 그냥 저희는 항상 기술자라는 타이틀을 걸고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타일 한 장 한 장들이 다 저희들의 프라이드라고 느끼면서 네, 소비자분들께 만족감을 드리려고 완벽에 가깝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에이에스는 이제 다 끝났고요. 저 위에 하나 있기는 한데 여기는 저희가 뭐 사다리를 펴도 손이 닿지 못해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 저희 안전상 스카이를 불러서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은 저 위에 부분은 시공은 못 하고요. 그냥 손이 닿는 부분만 이렇게 에이에스를 하고 다음 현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구미 현장 마치고 어디 갑니까?
지금 진주 현장 가고 있습니다.
네, 진주도 메지 에이에스 Let's go.
Let's go.
선생님, 우리 이거 세차는 언제 합니까?
이제 일정이 매일 있어서 힘드네요.
뭐 얼마나 바쁘면 이렇게 세차할 시간도 없어. 와. 근데 항상 도시에만 있다가 한 번씩 이렇게 나오면 낫기는 해요. 좀 멀어서 그렇지.
맞아요. 확실히 보는 재미도 있고 풍경.
항상 빌딩 숲만 보다가 자연의 숲, 자연의 비.
자연의 B.
자, 우리나라는 진짜 산세가 이렇게 예쁩니다. 유튜버에서 하나라도 놓칠 수. 뭐 먹지?
형 지금 열 시인데 가면 점심 먹어야 되니까 그냥 간단히 주전부리 사 먹고 갈까요?
어. 응. 핫도그?
네, 가서 점심 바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핫도그, let's go. 휴게소는 또 핫도그지. 나는 알뜰 핫도그. 띠링.
설탕 발라야지.
아, 그치. 핫도그는 또 설탕이지. 이거는 아니다 싶을 정도로 발라야.
<laughs> 인정.
음. 케찹? 아, 여기 있구나.
이야, 이 정도만.
I'm ketchup lover. 음, 맛있어요?
휴게소는 이 맛이죠.
와, 휴게소 짱커 짱커. 나는 남자니까.
오천 원입니다.
시원해요?
아, 너무 시원한데. 편의점에 있던 거 치곤 많이 시원하네.
<laughs> 우리는 다시 출발! Let's go. Let's go.
Let's go.
예, 두 번째 현장 에이에스 하러 온 진주의 주택입니다. 여기 하얀색 롱브릭을 코너는 엮어서 시공을 했네요. 줄눈도 화이트. 주인분께서 정원을 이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현관도 보시면 이렇게 아치로 해서 이렇게 예쁘게 시공을 했네요. 음, 오늘 에이에스를 할 부분은 요런 이런 부분은 메지를 시공하는 것보다 이제 실리콘으로 싸서 다 깔끔하게 떨어뜨리는 게 낫긴 하죠. 여기도 이제 건물주분이 원하셔서 이런 동그라미로 디자인을 넣어봤는데 그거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도 시공이 다대 무메지로 했는데 패턴은 첫길 패턴으로 무메지, 보면은 가로 메지로 이렇게 해서 스트라이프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집이 조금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건물 뒤쪽으로는 이렇게 스타코로 시공을 했네요. 경계면, 경계면은 이렇게 메지로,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에이에스 봐야 되는 구간이 있네요. 요즘에 보통 스타코도 이렇게 시공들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비용면도 저렴하고 대신 단점이 아 오염에 취약합니다. 네, 이렇게 오염에 약해서 나중에 보면 저 위에 물 떨어지는데 보면은 다 물자국 나서 아마 그렇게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다 창 옆에 금속 재질 옆에 메지들이 다 떨어졌는데 이게 또 온도 변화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 도착했습니다. 일하는 시간보다 이동 시간이 더 긴 이런 스타일. 뭐 오늘 메지 이제 a/s 보고 왔는데 이게 참 그런 것 같아요. 예, 작업할 때는 항상 신경 쓰면서 하는데 이렇게 좀 미흡한 느낌이 드는 현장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저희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완벽에 가깝게 이게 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